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방벽 전개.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생체 지표 정상화. 우리 보호할 겁니다.
적 있어? 내가 최고야.
훨씬 낫군.
반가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你好.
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과학 기적이랄까.
안녕하세요.
저격수 조심하세요. 제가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제가 잠시 이성을 잃었나 봅니다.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훨씬 낫군.
기다리시지.
대교전 돌입.
방벽 전개. 저격수다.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죽음을 맞이해라. 뭘 꿈을 대는 거냐?
여기서 끔찍한 전.
아, 여기 수비 너무 좋은데, 여기. 정크랫. 너무 아쉽다. 우리가 4딜이어가지고.
적의 공격까지 반가워요. 30초.
계획대로 움직여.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줄게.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우와, 리퍼 원챔이야. 대박이다.
5, 4, 3, 2,
아, 이름은 들어봤는데.
공격이 시작.
저 새끼 리퍼 뺏으면 다 지치네. 영악한 놈이.
아, 그래.
<laughs>
아, 그래요? 윈스턴 디바 돌진이다, 돌진.
확인. 옆쪽에 윈스턴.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들어왔어요.
라투라 거길 안 된다.
오케이. 아, 윈스턴 개피인데 까비? 한조 있어요.
아, 한조야?
왼쪽에 한조. 어, 왼쪽에 한조.
나가면 안 돼.
아, 저 화살 조심해요. 왼쪽에 있어요, 쟤. 한조.
부활 10초.
왼쪽 한조 트레가 봐줘야 돼.
마음에 들어.
2층 겐지.
윈스턴, 겐지 윈스턴. 이거 맥크리 물러간다. 맥니 그쪽 조심해요.
한조 그 2층 저기 다리.
윈스턴 뒤에 윈스턴 아나님. 아, 메시님. 씨발, 내가 아나구나. 방벽 채우셔야 될걸요?
부활.
나이스.
나이스. 아, 나 부활 없어. 나 힐 좀. 나 힐 좀.
그리고 있음.
Nice, nice. 1ban이에요?
아, 씨발, 재운 줄 알았더니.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한조 정면 프리들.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안 돼, 안 돼, 제발.
지옥에서 돌아왔다.
와.
아씨, 저거 낀다.
이 왜 꼭 뚫리고서 바꾸는 거야? 샹, 이해가 안 되네.
거점을 잃었습니다.
아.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여기서 막아보자, 여기서.
이제야 좀 마음에 드는군.
위에 뛰었어요.
나 한조 빼고 솔직히 잘하는지 모르겠는데 쟤네들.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그냥 그래요.
아, 그냥 그래.
한조고.
아.
저 물렸어, 물렸어. 아나님, 나 뒤에 힐 좀, 뒤에 힐 좀.
어디야, 못 봐줘. 나 지금 못 봐줘.
쏘리.
괜찮아. 나이스 잘. 겐지, 우리 리퍼 쪽.
야, 한번 덮치자. 내려와. 나 망치 있어요, 잠깐만.
디발벤. 오른쪽에 뭐 있거든?
눕혔어, 애들.
나이스. 파라 탔어요, 파라.
나트라 거길 안 돼.
빼야겠다. 살짝 애매한데?
짤.
나이스.
지웠다.
그런다. 아, 저 다른 것 같은데? 와, 죽을 써버리네.
윈스턴 날아다니. 위에 겐지, 위에 겐지.
아, 나 이거 라인 죽고 디바로 바꿀게요.
겐지 한 대.
나 어디까지 날아가, 나.
어, 라인 안 보여, 라인 안 보여.
나 날라갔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존나 날라갔어.
파라, 파라.
맹르시 계속 고정해봐요.
와, 올게 왔다.
아, 또 앉아! 씨벨람. 야, 개피야, 쟤 개피야.
나 다일벤이야.
윈스턴 개피! 아이고, 힐 준다.
호그님 뒤에 겐지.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다시 해볼까?
나 올라가는데 시간 걸려요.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아, 싸워요. 나 발키리 중이야.
예, 아이씨. 잔다.
씨발. 저 좀 깨워주세요, 누가.
이거 기묘한 타이밍이네.
아, 너무 아프다.
아, 좀 빼자, 좀 빼자.
너 못 살려요, 놈이.
제라툴 살 수 있어?
아, 제 시프트.
어, 잔다.
저희 맥클이 없어요.
어둠으로부터.
위에 파라.
네, 확인.
와, 좆될 뻔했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어, 설마?
너프 당한다.
아, 위에 파라. 윈스턴, 아, 엄마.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파라짤.
아!
아, 겐지군 계속 돌아.
나 망치 있거든요? 마지막에 막자. 이거 디바님이 아직 비비지 마, 아직, 아직.
디바가 비벼요, 디바가.
마지막에 가자.
좀 이따가.
망치 있어요.
가자. 이제 가야 돼.
가도 돼, 이제 가도 돼.
왼쪽에 윈스턴 입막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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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아날벤.
와, 또 자네, 이거를.
아, 엄마, 시장 그만 날려봐.
딜이 미쳤어, 딜.
아, 파라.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 너 뒤로 빼요, 뒤로.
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
방벽 들어, 방벽 들어.
방금 천 잠깐 내둘게요.
발키리온.
이제. 아!
아, 나 이거 죽었어.
와, 이게 왜 맞아? 뭐야, 왜 맞지?
이거 라인이 터질 때 라인이 죽었어.
나 방금 들었는데?
님 자폭해 주는 게 아니라 겐지한테 죽었어.
아, 그래요? 아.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비벼, 비벼, 일단.
제가 곁에 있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개떨린다.
비벼, 비벼. 겐지 잘.
아, 열라 비비고 있어, 열라 비비고 있어. 걱정 마.
파라, 파라.
야, 내 위에 파라.
파라. 아나초 파라.
파라인데.
아, 영.
나이스. 위에 리퍼가 다 떨었다.
거기 힐 안 돼요, 디바님.
망치 있어요, 이번에.
디바님 저한테 힐 받아요. 아, 아나궁 없구나.
발키리, 빨리 차면 발키리부터 채워.
공격력을 높여드리.
아니야, 괜찮아. 힐 하다 보면 금방 차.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아, 저도 이번에 파라고 가요. 파라 계속 보고 있어야 돼.
발키리 30%?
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제도 혼내주죠.
와, 방벽이 녹는다, 녹아.
아, 우리 라인 녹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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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눕혔어, 눕혔어, 눕혔어! 아, 뭐야.
힐 좀, 나 힐 좀.
너프해 보시지.
아, 이거 다중.
남은 시간 60초.
잘라야 돼, 누구 아무나.
아. 아, 파라궁 때문에 라인궁 호응이 안 됐네. 아.
뭐야.
얘 돌았다.
아, 힐 좀.
추가 시간까지 안 될라나?
못 줘요, 그거.
알아야.
그 다음은 나다, 그 다음은 나다. 아, 개 아프다.
남은 시간 30초.
내 메이로 바꿔 할게.
추가 시간까지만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봐요.
나 윈스턴 살릴 수 있어.
모두 함께 싸웁시다.
그럼 살려요.
아니야, 못 살려.
아, 못 살려? 오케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발키리 있다. 나이스.
영웅은 죽지.
남은 시간 10초.
아, 존나 날라댕긴다, 나.
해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만해.
아, 메르시 없다, 메르시 없다.
아, 메르시 없다. 이러면 할만해.
할만하다, 할만하다.
영웅은 죽지 않.
나 디바, 나 겐지 볼게.
아, 나 <laughs>
야, 파라, 파라, 파라. 파라, 파라.
파라, 오케이.
하나, 팔자, 팔자.
나이스.
탱커 두 명, 탱커 두 명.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나이스 베이비요.
아, 이걸 막아버렸네.
짤. 오케이, 막았다.
나이스. 어, 뭐야, 뭐야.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방심하자, 방심하자.
어.
오케이.
네.
종료. 점수 0대 2. 공수 변경.
뭐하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럼 자리야? 그냥 냅두지, 메르시. 원래가 가장 메르시 나오는데.
다인부 할 때 하도 그거 막 애들 숨어있고 막 그런 애들 때문에.
아,
잽싸게 해치워버리자.
아,
당신 어떻게 된 거죠?
아, 게임 잡힌데 너무 오래 걸려.
공격 시작까지 30초.
그니까.
전력을 다합시다. 안녕하십니까?
죽일 시간이다.
안녕하세요.
아, 피하게. 아, <laughs> 피하려고.
반가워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4, 3, 2, 1.
아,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한조 있다.
조심.
이거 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밀고 들어가야 돼, 그냥.
예.
쟤네 그 뭐야 자리야 뒤에 쟤네 라인 없어. 우리가 무조건 이겨 이거.
한조 혼자 있다. 한조 여기. 한조 개피.
한조 잡아, 한조.
컷.
나이스 잘.
라인 1 주자 라인 1.
딜러들 제가 케어할게요.
확인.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딸피. 나이스.
컷, 컷, 컷.
뭐야.
디바 지웠어.
아유, 뛰었다.
일로와, 그래.
멋진 솜씨예요.
뭐야, 이거.
바로 밀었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넘어갔다. 살려줘. 뒤에, 뒤에.
엄마 나 잔다.
확인, 확인.
개피야 개피.
아, 죽었다. 반피인데?
진짜 개피인데.
아 필인데 씨발.
진짜 필이다.
아, 리스폰 한번 더 꼬고 지랄이야 저 새끼.
아, 아. <laughs> 우리 트레이서 녹았어.
이게 하자.
이거 그 뭐였더라? 자리아님으로 그거 좀 채워요. 궁극기 좀 채워요.
나 있음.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아, 온이네. 발키리온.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뭐, 우리 왜 딜러 앞쪽에서 다 죽어있어? 이거
야, 위에 한조.
위에 볼 게 없구나.
한조 내려왔어요. 한조 정면.
오케이, 확인. 뒤에 맥크리 2층, 2층 맥크리.
야, 다 넣었어, 다 넣었어!
2층 맥크리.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사포.
저 씨발람 자폭장인이야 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이거 한조 쳐다봐, 한조.
이거 라인 케어 해주세요. 위에 맥크리. 위에 맥크리.
와 존나 족같은 각으로 개잘 나오네.
모두 함께 싸웁시다.
발키리 켰어요.
어디다 묶은 거야 저거.
나이스.
뭐야, 궁 어디다 쓴 거야? 보이지도 않아. <laughs> 뒤에 한조 있다, 뒤에 한조.
안 해.
제라툴님 조심. 뒤에 맥크리도 있어. 그 2층에, 다리에.
일로 와봐. 아,
몰라 나 밀고 갈래.
몰라.
밀 거 같아.
혹시 밀자 그냥.
어 밀었네.
아, 나 힐 좀.
계속 움직.
밀었다.
씨발 뒤에 한조 맥크리.
발키리 안 써야지.
뒤에 한조 맥크리.
쟤네 게임 안 하네. 그냥 밀고 가자.
<laughs> 죽었네? 아, 한조구나.
아, 한조 어디야? 아, 한조 정면이구나. 어? 메르시카. <laughs>
뻘종인데? 아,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야, 한조.
오케이, 망치 채웠다.
이번에 가요. 자탄 몇 퍼예요?
동시 처치.
자리아니.
궁극기 충전 중이야.
자탄 몇 퍼야? 꽤 많이 찼을 것 같아. 오케이. 40%구나.
여기 괜찮아, 여기 괜찮아, 여기 괜찮아, 여기 괜찮다.
잠깐, 잠깐, 잠깐.
야, 너 피해, 너 피해! 아, 누웠어! 어, 뭐야. 애들 다 누웠는데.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출격 궁극기가 준비됐어.
들어가, 싸워, 발키리 중이야. 뒤에 디바, 뒤에 디바.
한 존재 있다, 한 존재 있다.
디바 잔다, 여기 거점에 디바 잔다.
아, 방벽 없는데 큰일 났다.
아, 힐 밴.
뭐야.
할만해, 할만해. 디바만, 디바만.
아, 뭐야 이거.
싸웁시다.
아!
총알, 총알.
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
나 부활.
위치 변경.
성화 받았다.
성광. 오케이. 와, 이거 방법이 없다. 미친 새끼, 이거.
뭐야, 어디 갔어, 우리.
어, 천만충.
나이스!
어!
살려줘.
자리야만 죽여요, 자리만.
저 부활 없어요.
자리야, 자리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수고하셨어요.
팀 밀었다. 뭐야?
최고의 플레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저 겐지한테 죽었어, 나.
아,
어쩔 수 없어. 수고야.
오케이.